우리 대한민국에 지역신문이 있습니다. 일반, 어, 일간지가 있고 주간지가 신문이 있고 또 정치 잡지가 있지 않습니까? 예. 이번에 그 한동훈, 어, 국민의힘 대표가 대표로 나오신 분이 대구신문을 예로 들었잖아요. 대구신문을 예로 들었어요. 대구에는 대구신문, 전주에는 지-, 전주는 신문이 없지요.
전주에는 지역신문이 없어요. 예.
전주는 없어요. 그러면 고창에는 고창신문이 있고, 부안에는 부안신문이 있고, 신문 있고, 또 군산의 신문이 있고, 익산신문이 있고, 각 지역에 신문이 있, 있잖아요.
예, 부안 시민의 신문도 있고, 예. 예.
우리 전라북도에 있고. 어, 우리 대한민국에 이렇게 지역신문이 전국적으로 연합회를 구성하는 그런 신문이 있는데, 올해가 이십일 년 된 지역신문의 날이라는 날이 있어요. 지역신문의 날이 있는데 그 신문의 날을 기념하여 정치, 경제, 사회, 문화, 종교의 각 분야에서 어, 일 년 동안 어, 지역사회를 위해서 수고하시고 헌신하신 그런 분들을 수상하는 행사가 있어요. 수상하는 행사가 있는데 이번 전라북도에서는 몇 명 수상하게 됩니까?
전라북도에서는 아홉 분입니다. 팔 개, 팔 개 분야에.
아홉 명인데 여덟 개 분야에 아홉 명입니다. 여덟 개 분야에 아홉 명인데 도의회에서는 도의회 의장 국주영 의장이 이번에 상을 받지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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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제 의장이 상을 받고, 또 시의회에서 받고, 또 어, 공무원, 경찰, 또 일반 사회, 기업가, 기업 중에서도 훌륭하게 기업을 잘 경영하신 분, 또 그 다음에 종교 분야에서도 일반인하고 두 명인데 종교 분야에서 에, 사회봉사에 헌신적으로 수고하신 그런 목사님 한 분을 선정해서 상을 수여해요. 특이하게. 그런데 이번에 에, 우리 대표님께서 저를 저 추천위원으로 명명하셔가지고 제가 이제 우리 남기곤 목사님께서 우리 지역사회를 위해서도 헌신하시고 또 우리 기념관에 여러분들 와서 봉사도 많이 하시잖아요.
예. 예, 예.
우리 기념관 오픈할 때나 개관할 때나 또 기초할 때나 우리 예, 남 목사님께서 많은 봉사대를 보내주셔서 안내도 해주시고, 그래서 내가 이 빚을 언제 갚아야 되겠는데 언제 갚을까 그런 마음속에 있었는데 마침 어, 이 지역신문의 날에 예, 전국 지역신문 중앙협회에서 이렇게 추천 의뢰가 와서 그 공적조회서를 써서 어, 심사를 해가지고 통과가 돼야 돼요. 그래 공적조회서를 잘 써야 되잖아요. 그래서 제가 공적조회서 잘 썼습니다. <laughs> 남 목사님 일 차 통과한 거 보고 안심했는데 이제 서울 중앙에 올라가서 이것이 심사를 하는데 어떻게 통과될까 안 될까 걱정했는데 우리 여기 이 전라북도 어, 어, 이 잡지를 만드는 사람입니다.
아,
시사정보. 이 잡지를 만드는 대표가 이분이에요. 우리 전라북도 유일하게 정치 잡지입니다. 정치 잡지. 제가 유, 유월을 하나 가져왔어요. 이 정치 잡지를 만드신 대표가 이분입니다. 오래돼서, 올해 몇 주년이에요?
올해 이십육 년입니다.
이십육 주년. 이십육 주년 이 잡지를 만드신 분이에요. 전라북도 유일하게 이 잡지, 어, 처음 보셨어요?
네.
아, 그래요? 아, 이거 유명한데?
아니, 도, 도서관들 안 가보시는구나. <laughs>
아, 그러구나. 이거 유명한, 유명한 잡지인데. 도서관마다 다 있는데.
네.
예. 이 잡지를 만드신 분인데, 이번에 그 중앙의 심사, 아, 도 대표로 가셔서 심사. 내가 압력을 넣었죠. 하여튼 남 목사님 떨어뜨려 내놓는 전주 못 내놓는다. <laughs> 이렇게 자, 어, 했죠. 그랬더니 서울에서 심사 끝나고 바로 전화가 왔더라고. 목사님 통과됐습니다. 그래서 제가 남 목사님 살짝 귀띔했어요. 통과됐다고. 안심하라고, 걱정하라 하지 말라고. 그래가지고 이십육 일 날 지역신문의 날에 에, 서울 프레스센터에서 시상식을 하는데, 근데 남 목사님 가셔야 되거든요.
예, 예, 예.
근데 워낙 바쁘시고 교인도 심방하시고 또 좀 바쁘셔서 에, 대표님이 그날 올라가셔서 어, 대리 수여를 해가지고 오셨어요. 그래서 오늘 전달하려고 합니다. 네, 그래서 전달하려고 합니다. 전달해도 되겠죠? 네. 충분히 이해가 되겠죠? 되시죠? 네.
목사님 아까 그 저기 전주시 기독교 근대역사 기념관 가서 봉사하신 분들은 이분들은 이제 자격이 안 돼가지고 예, 못 가고 예, 거기는 안내위원들만.
네. 음. 못 가고, 우리 전사님들이고, 아, 네.
여기는 이제 전반적으로 자격이 안 돼가지고
아, 저는 그렇게 우리가 그 기념관을 땅을 파서 어, 지을 때까지 우리 남 목사님께서 정말로 많은 젊은 안내요원들 많이 보내셨어요. 그래가지고 고생 많이 해서 내가 어떻게 참말로 보답을 못 하겠더라고. 진짜. 항상 빚진 마음을 가지고 있었어요. 우리 기념관에서도 상을 줘야 되는데 아무튼 기회가 있겠죠. 노력하겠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오늘 전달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대표님, 저거
아니, 앞으로 나오시는 게 어때요?
아, 그, 아니.